이번 시간에는 어, Lesson ten, I want to pick apples. 네 번째 시간 Let's read 내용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Clean School Club.
아, 네, 학교를 깨끗한 학교를 만드는 클럽 동아리입니다.
Do you want to clean your school?
어, 당신은 당신의 학교를 깨끗하게 하기를 원하나요?
Do you want to pick up cans and bottles?
어, 당신은 그, 그 캔, 음료수 캔들을 줍기를 줍고 그리고 병들도 줍기를 줍기를 원하나요?
Then join the Clean School Club.
어, 그렇다면 어, 같이 어, 저희들과 함께 저희들과 함께 예, 해주세요. 그 깨끗한 학교 만드는 동아리에 예, 참여해 주세요. 같이 참여해 주세요.
You can make a nice school.
어, 당신은 좋은 학교를 만들 수 있습니다. 네, 그런 내용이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Fun English Cooking Club.
어, 재밌는 어, 영어 요리 클럽입니다.
Do you want to cook?
당신은 요리하기를 원하나요?
Do you want to learn English?
어, 그리고 어, 그, 당신은 영어를 배우기를 원하나요?
Then join the Fun English Cooking Club.
어, 그렇다면 어, 같이 함께 참여, 같이, 같이 참여해 주세요. 더 재밌는 영어 요리 동아리에 같이 참여하세요.
You can have a fun time with Miss Williams.
어, 당신은 윌리엄 선생님과 함께, 우리 사람 함께죠. 선생님과 함께 재밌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네, 그런 내용이었고요. 어, 내용.
Read and read and role play. Read and connect. Write it.
네, 여기까지는 여러분이 스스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설명 마치겠습니다. 안녕.